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왜 안 들어오시지? 들어오시다. 100분이 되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왔다. 케하! 여러분, 오랜만. 라방 오랜만. 여러분, 뭐 하세요? 캥아, 캥아. 저는 출근하고 있습니다. So nice to see you. 멕시코에서도 보고 계시네요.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다들 밥 먹었어요? Oh, nice to meet you. I'm going to sleep. <gasps> Don't go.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라방 켰어요. 진짜 오랜만이다. 요즘 어찌 지내요? 아주, 아주 잘 지내요. 밥버거 먹었어요? 맛있겠다. I love you. I love you more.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오, 맛있겠다. 저는 아직 밥을 못 먹어서 끝나고 먹으려고요. 케이크 먹었어? 헉! 아, 저 최근에 케이크 먹었는데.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직접 만든 치즈, 바스크 치즈 케이크라나? 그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서 샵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늘의 TMI요? 오늘의 TMI는 오늘 새로운 앞머리를 시도했어요. <laughs> 오늘의 TMI. 오늘의 TMI는 앞머리가 라면이에요. <laughs> 라면이 먹고 싶어서 앞머리로 표현해봤어요. 팬미팅 티켓팅 성공했어요? 왕! 이제 진짜 팬미팅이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많은 계획을 짜고 있어요. 더듬이 아니에요. 라면이에요. 라면. 성공 못했어요.
깡캥. 오늘 깡캥입니다. 필터 했는데, 필터 그것만 했어요. 그 밝기. 1분도 안 돼서 다 매진됐어요? 진짜? 헉, 감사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더 큰 공연장에서 했으면 좋겠네요. 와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다. 후회하지 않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데스노트도 한 달 정도, 한 달 거의 안 남았다. 네, 한 달 거의 안 남았다. 그래서 진짜 하루하루 공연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 뭔가 끝나가는 그 아쉬움이 있어서. 차가 안 막힌다. 금방 갈 것 같아요. 도착할 때까지 저랑 놀아요. Very cute. Thank you. 오늘 날씨가 좋다요. 요새 계속 비 많이 와가지고 흐려서 좀 아쉬웠는데 날씨가 좋아졌어요. 근데 엄청 덥네요. 더워서 진짜 낮에는 못 돌아다니겠어. 너무 더워. 진짜 저 집에만 있어요. 쉬는 날에는 너무 더워서 못 나가겠더라고요. 데스노트 끝나면 허전할 때 저도 허전할 것 같아요. 금요일에 데스노트 봤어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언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TMI는 앞머리입니다. 새로운 앞머리. 서울 날씨 좋아요. 근데 많이 덥습니다. 부산은 오늘 날씨 안 좋구나. 서울은 아주 해가. I miss you. Me too. 케이짱, 아이타이. 와타시 모 아이타이요. 日本で行きたい. 더듬이가 약간 핑크 시절 같아요. 핑클? 아, 진짜 핑클 선배님 시절. 오하요. 하이, 오하요. 오늘 화장 예뻐요? 감사합니다. 오늘 쌤이 아주 예쁘게 해주셨어요.
오늘 아주 중요한 스케줄이기 때문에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언니 길을 잃어버린 고양이처럼 디테일 바뀐 거 너무 좋아요. 헉, 오! 알아보셨군. 제가 제스처를 좀 바꿨거든요. 원래 항상 이렇게 고양이처럼 이렇게 하는데 요즘은 좀 더 앙칼진 고양이를 <laughs> 표현하고 싶어서 예전엔 좀 이렇게 귀엽게 했다면 요즘은 좀 더 강력하게 이렇게 긁어줍니다. 고양이처럼. 조금 더 세졌어요, 고양이가. 애기 고양이에서 조금 초등학생으로, 일단 중딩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좀 고양이가 세졌어요. 네, 앙칼짐을 좀 표현하고 싶어서 조금 조금씩 제스처를 바꿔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막공 때는 아마 더 큰 고양이가 나오지 않을까. <laughs> 막공 때는 그냥 아예 이렇게 물어버리려고. <laughs> Pretty, thank you. 새로운 이렇게 재미를 주는 게 뮤지컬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사춘기 고양이? 아니에요. 앙칼진 고양이. <laughs> 앙칼진 고양이를, 길을 잃어버린 고양이를 더 표현하고 싶었어요. 오늘 키티 같아요? 어허. 외국인 팬분이신데 한글로 댓글을 써주시네요. 오, 한국어도 잘하시나 봐요. 호랑이 나오면 안 되죠. 그쵸? <laughs> 호랑이 나오면 큰일 나지. 제 안에 호랑이가 있긴 한데 <laughs> 나오면 큰일 나지. 오늘 뭐 먹지? 오늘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점메추 받습니다. 점메추. 뭐 먹을까요, 오늘? 맞아. 라이토에게 더 설레임을 더, 맞아요. 설레하는 그런 디테일도 더 넣었는데 다 알아보시는군. 족발 먹을까? 아, 진짜 족발도 먹고 싶고 쌀국수도 오랜만에 먹고 싶긴 해요. 고민입니다. 뭐 먹지? 국물도 먹고 싶고 그 쫄깃한 그 족발의 그 껍데기도 먹고 싶고. 밖에 나가서 들어오다가 편의점 들려서 서울우유 사왔어요. <laughs> 서울우유 최고. 저 진짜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우유 사는 것 같아요.
요즘 족발도 그렇게 잘 안 먹었어. 쌀국수에는 우유 잘 안 먹게 돼요. 이런 국물이 있어서. 어디에 있나요? 저요? 지금 도로 한복. <laughs> 어레인지? 어레인지는 좀 하고 싶은데 일단 허락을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 원곡의 느낌을 살려서 어레인지를 또 해야 되니까 고민을 좀 더 해보고 감독님께 허락을 받고 컨펌이 나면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면허증 아니요, 아직 취득 못했어요. 시간이 없어요. 원래 올해 안에 지금 제가 면허 따는 게 제 리스트인데 시간이가 없네요. 시간이가. 올해 안에 결혼해야 서울을 평생 공짜 아닌가요? 아니요, 그 올해 안에 아니었어요. 그냥 자녀가 <laughs> 생기면 평생 지원해 주신다고. 네, 면허 취득해야 되는데 제가 할 수 있겠죠? 아, 살짝 두렵습니다. 예당 와서 Yes I'm Ready 호응 많이 늘어나서 좋아요. 맞아요. 많이 이제 외쳐주셔가지고 제가 더 자신 있게 <laughs> 할 수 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20일날 또 보러 가는구나. 오, 곧이군요. 곧. 너무 재밌어요. 운전 그까이 거 카트라이더랑 같다고요? 아, no no no, 전혀 다르다고 하던데요. <laughs> 제가 항상 물어보거든요. 운전하시는 분들께 카트라이더랑 비슷하냐? 전혀 다르다고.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했어요. 큰일 나, 큰일 나. 카트라이더처럼 운전하면요, 큰일 나요. 사고나, 사고나. 내일은 데스노트. 너를 생각해 노래 아세요? 매일 널 생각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일본에서 라이브 해주세요. <gasps> 저도 하고 싶어요. 일본에서 라이브 하고 싶어. 일본 언제 갈 수 있을까요? 아, 볼살 점검. 볼살.
카트보다 더 쉬울 수도 있다고요? 아니요. 카트는 그냥 이렇게 그냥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방향키를 하면 되는데 운전은 다르잖아요. 혹시 아이고 노래 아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압니다. 아이시테루. 아타시모 아이시테루. 볼살 실종됐다고요? 아닌데? 저 요즘 좀 살쪘는데? <laughs> 저 요즘 너무 잘 먹어서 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아침에 붓기 빼려고 운동하고 와서 좀 빠진 것 같아. 멀미나. 맨날 살쪘대. 진짜 살쪘어. <laughs> 진짜 살쪘어. 맨날 살찌는 거 맞긴 해요. 요즘 좀 잘 먹어서 볼살 좀 올랐어요. 뭐가 살쪄? <laughs> 요즘 잘 먹었어, 아주. 제가 원래는 공연 전에 잘 안 먹는데 이제 좀 밥을 챙겨 먹고 있거든요. 이게 항상 거의 하루에 한 끼 먹다가 이제 두세 끼를 이제 다 챙겨 먹게 되니까 살이 쪄요. 찌더라고요. 케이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초복에 나 뭐 먹었지? 근데 저 삼계탕 선물 받아서 지금 배송 오고 있어요. 나 뭐 먹었지? 초복에? 기억이 안 나네. 뭘 먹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 난 언니 뭐든 좋아. 사랑해 진짜. 나도 사랑한다. 삼계탕. 여성 리너스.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언니 나 장어 아닌데 나 뭐 먹었지? 기억이 안 나. 뭘 먹었어? 뭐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주워 먹긴 했어요. <laughs> 집에 있는 거 그냥 주워 먹었는데 뭘 먹었지? 일단 호미빵 구워 먹고 닭가슴살 소세지 먹고 무언가 또 뭘 주워 먹긴 했어.
여자면 다 K 사랑한다. 헉! 감사해요. 귀여운 야구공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야구공, 그래도 작은 공이네요. 고마워요. 큰 공이 아니라서. 아, 또 좋은 기회로 시구 갔으면 좋겠다. 그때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류피디님 들어오셨어. 안녕하세요. 류하. 야구장에서 보는 야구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그때 생애 첫 야구장 간 것도 있지만 생애 첫 시구였어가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구장에서 치킨도 먹고 야구장 또 가고 싶다. 너무 재밌네. <laughs> 갑자기 야구공 얘기해가지고 야구로 주제가. 다음 주에 공연 보러 오소. 이번에 팬미팅 가게 되었어요. 와! Come on, come on. 진짜 재밌을 거예요. 이번에 팬미팅 너무 재밌는 게 되게 소통을 많이 해서 회의도 저도 직접 많이 참여하고 setlist도 제가 짰어요. 헤헤. 같이 회의해가지고 저희 아이디어도 많이 넣고 이제 곡수를 줄이다 보니까 어떤 곡을 넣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같이 피디님과 저희 회사 실장님과 같이 다 같이 회의 끝에 결정이 났습니다. 땅땅땅. 재밌더라고요. 같이 이렇게 회의하면서 같이 만들어 나가니까 이게 첫 팬미팅이어서 같이 만들어 나가는 그 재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실장님도 진짜 많이 아이디어 많이 주시고 팬미팅 좌석이 옆 사이드 쪽이라 K가 잘 안 보일까봐 걱정돼요. 헉, 제가 사이드 쪽도 달려갈게요. 잘 보이게. 저 많이 돌아다닐 예정이에요. 무대 위에서. K다. 그래, 나 K다. 근데 이제 다 와서 한 1분, 아, 2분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2분 정도 하고 K는 이제 또 열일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진짜 요새 너무 더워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물 많이 마셔야 돼요, 이럴 때. 물 많이 마시고 그렇다고 에어컨 너무 많이 쐬지 말아요. 언니 지금 뭐 하세요? 저요 지금 여러분들이랑 대화해요. 오늘 차가 하나도 안 막혀가지고 금방 도착했어. 오늘도 잘해요. 감사합니다. 맞아, 덥고 습해요. 덥하고 습해요. <laughs> 네, 저는 아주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케이짱, 가와이, 아리가또. 가기 전에 보라트 해줄게요. 이제 진짜 다 왔다. 여러분, 즐거웠어요. 이제 저희는 팬미팅에서 만나요. 그 전에도 라방 많이 킬게요. 저는 아주 그날만을 <laughs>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꿈까지 꿨어, 나 오늘. 내가 팬미팅하는 꿈. 너무 기대돼가지고 꿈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케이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할. 오늘 답습니까? 오늘 덥습니다. 빨리 러블리너스 만나고 싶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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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보고 얘기하고 싶어요. 빨리. 내일 예뻐요? 고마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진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밥 챙겨 먹고 마지막으로 보라트 하고 가겠습니다. 보라트 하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총총총. 안녕. 여러분 또 올게요. 또 만나요. See you. 마타네. 뿅.